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의 마음을 다 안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. 말을 하지 않아서 조용한 날도 있고 말을 아껴서 더 멀어지는 날도 있죠. 오늘은 누구의 잘못도 아닌 그저 다르게 흘러간 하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저녁이 되면 부엌에서는 늘 같은 소리가 납니다. 냄비가 부딪히고 숟가락이 서랍에서 움직이고 식탁 위에는 늘 같은 자리가 채워집니다. 겉으로 보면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하루였습니다. 하지만 그날은 식탁 위에 놓인 반찬 하나가 달랐습니다. 누군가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했고 누군가는 왜 굳이 이걸 하고 마음에 담았습니다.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공기는 조금 무거워졌습니다. 어른은 생각했습니다. 요즘 사람들은 왜 저렇게들 예민할까? 젊은 사람은 생각했습니다. 왜 내 마음을 늘 알아주지 못할까? 서로를 모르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시간을 살아왔을 뿐이었는데 그 차이는 말로 설명되지 않았습니다. 결국 그날도 누군가 먼저 말을 꺼내지는 않았습니다. 괜히 분위기를 더 망칠까봐, 괜히 상처를 줄까봐, 괜히 내 마음이 작아 보일까봐. 그래서 말을 하지 않는 것으로. 설거지가 끝나고 불이 하나둘 꺼질 때 각자의 방에서는 서로 다른 생각이 남았습니다. 누군가는 괜히 그랬나 하고 돌아봤고 누군가는 다음엔 말해볼까 하고 고민했습니다. 같은 집에 살지만 마음은 늘 같은 방향은 아닙니다. 그래도 말하지 못한 마음이 남아 있다는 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마음이 어떻게 흘러갈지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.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